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우리의 힘과 능력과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 하나님을 오늘도 의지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온 마음을 쏟아붓고 또 하나님을 경배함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능력과 생명과 승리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각 처소에 주의 임재로 주의 충만한 영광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의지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양으로 하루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부를 찬송 주 우리 하나님 찬송가 십사 장, 우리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우리 하나님 하늘에 계시니 온 천하 만민 주 앞에 찬송하네. 이 천지 만물도 주 앞에 엎드려 그 거룩하신 이름을 늘 높이네. 주 언약하신 것 끝까지 지키니 저 하늘나라 향하여 곧 가리라. 주 얼굴 뵈올 때 내 맘이 기쁘고 영원히 주의 영광을 찬양하리. 왕의 왕, 왕의 왕 되신 주 하늘에 계시니 이 세상 죄악 이기신 구주 예수, 저 천군 천사들도 주 옹위하고서 무성도 함께 영원히 늘 섬기네. 성삼위 성삼위일체께 승리한 무리들 다 기쁜 소리 높여서 감사드려. 창조주 하나님 내 주님 되시니 주 앞에 나도 엎드려 경배하네. 아멘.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해 경배합니다. 어, 오늘 저녁 여덟 시 반에 이 대표 줌으로 요한계시록 어, 저희가 스물두 장을 다 한 오십 분에 다 할 수는 없지만 어, 자세하게는 못하지만 그러나 전체를 윤곽을 함께 나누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흐름을 깨달 아실 때 우리가 이제 요한계시록 지금 읽고 있는데 더 바르게 읽고 해마다 연말에 이 요한계시록을 어, 말씀을 붙잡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꼭 권해드립니다. 이제 욥기를 저희가 함께 나누고 있는데 삼십일 장이 헌신의 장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 욥기서에 어쩌면은 이 부분이 주-, 어, 결론이 되고 이제, 어, 그런 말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엘리후가, 어, 이제 제대로 듣지 않고 또 자기중심적인 말을 할 때 이제 결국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완벽한 정리를 하시는 그 장면이 바로 오늘 삼십팔 장부터 함께 나눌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삼십팔 장 전이 삼십칠 장인데 바로 이, 어, 삼십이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 누가 얘기하죠? 바로 엘리후라는 사람이 얘기를 합니다. 엘리후가 어제 본문에서는 자기가 갖고 있는 하나님의 시각으로만, 어, 욥에게 또 친구들에게 말하죠. 그래서 엘리후는, 어, 하나님은 높이 계시는 분, 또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니까 명령하신, 하시니까 우리는 그대로 순종해야 되는 그런 우리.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는 우리는 무조건 들어야 되고 하나님만 경배를 해야 된다. 자, 다 맞는 말이지만 그러나 자기가 보고 있는 그 하나님의 관점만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것은 문제가 있죠. 그거를 전부라고 생각하고 그걸 욥에게 강요하니까 욥은 그보다 더 넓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있는데 요 안에서만 얘기를 하니까 문제가 된다는 거죠. 자, 하나님이 높이만 계십니까? 초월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내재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시죠. 그런 넓은 하나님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명령하면 당연히 순종해야 되죠. 그렇지만 이해가 안 될 때는 우리가 질문할 수도 있죠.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될 때 우리는 더 가슴으로 또 삶의 순종으로 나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예레미야도 하나님 나 이거 못합니다 이렇게 항변하기도 했고, 또 기드온은 하나님 뜻이 뭡니까? 라고 묻기도 했고, 그런 그 질문할 수 있는 부분도 있다는 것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또 하나님이 어, 무조건 경외하라 이렇게 하지만 막 우리가 무조건 맹신으로 막 의무적으로 그게 아니라 하나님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인격적인 경배와 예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이사야서 일 장에 나오잖아요. 제사 드리러 온 걸 내 마당만 헛되, 헛되게 밟지 말라. 나는 너와 변론하기를 원한다. 나는 너와 대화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넓게 하나님을 균형으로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이제 이번 주일날 제가 설교를 말씀을 대하는 올바른 자세를 얘기하고, 이 부분은 이제, 어, 이제 새해를 준비하면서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될까? 또 남은 평생 어떻게 살아야 될까? 실은 저 개인적으로는 이 말씀에 대한 중요성을 목회 현장에서 깨달았기 때문에 저의 목회 한 오, 육 년 지났을 때 그때부터는 아, 다른 게 아니라 말씀을 잘 나누는 것이 제일 중요하구나. 왜냐하면 거기에 길도 있고 진리도 있고 생명도 있고 능력도 있기 때문에. 자, 중요한 것은 이제 오늘 본문에 이렇게 어, 엘리바스, 빌닷, 소발, 그 다음에 엘리후, 또 욥, 아무리 자기 사람들이 심지어 욥까지도 자기의 삶에 대해서 어, 정말 다른 사람보다는 좀 더 뭐 겸손하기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믿음으로 나가고 그랬지만 그도 막 그 속에 아집도 있고 자기 자존심도 있고 또 자기가 갖고 있는 한계도 있고, 그래서 욥이 점점 대화하면서 점점 점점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나는 참 부족하다. 나는 연약하다. 그게 바로 인간이 가져야 될 그런 기본적인 겸손의 자세죠. 그러면서도 욥이 하나님을 더 깨닫게 되는 그런 장면이 이제 삼십칠 장까지 나오는데, 이렇게 됐을 때 결국 중요한 것은 누가 나타나십니까? 바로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이 하나님이 그동안의 모든 얘기를 들으시면서 멀리 계신 게 아니라 다 듣고 계시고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그리고 그 과정도 중요하기에, 자, 욥이, 욥의 입장에서는 뭐 자식도 다 잃고 재, 재물도 잃고 배우자도 떠나가고 다 잃어버리게 됐죠. 그 하나님이 중간에 나타나서 빨리 고쳐주시고 그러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런데 반대로 얘기하면은 중간에 나타나면은 더 깊은 욥의 어떤 그 영역, 정말 자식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영역, 배우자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영역, 자기의 목숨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영역, 그걸 깨닫지 못하는 거죠. 좀 쉽지는 않지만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시는 거죠. 왜? 욥이 완전하게 하나님으로 채움받도록 하기 위해서. 이 하나님의 뜻을 이 삼 라운드까지 엘리후까지 얘기하는 것을 다 기다리셨다가 이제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이거는 뭐죠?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됐기 때문에. 욥이 이제는 다 내려 밑바닥까지 내려갔기 때문에, 친구들도 다 밑바닥까지 내려갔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 나타나십니다. 뭘로? 해결자로 나타나십니다. 그래서 삼십팔 장부터는 하나님의 해결의 응답이 나타나시는데, 그 해결의 응답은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우리에게는 생명 같은 확신. 아, 그래서 여러분 지금 나 예수 안 믿는다고 너 예수를 부정하면은 내가 백만 불 줄게. 그거 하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서 백만 불 받으면서 예수님 부정하실 사람이 있겠어요? 이거는 내 안에 예수님은 생명이고 내 안에 예수님은 전부고, 이 확신이 생명 같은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그 응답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뿐만 아니라 당장 눈앞에 내 삶의 문제 해결이 안 돼도, 실질적인 뭐 몸이 낫, 낫는다든지 이러지 않아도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 다 임하는 것. 이건 하나님이 제일 먼저 주시는 응답이죠. 로마서 팔 장 육 절에. 그래서 생명과 평안 그리고 실제 문제 해결로 응답하시는, response 하시는 하나님. 이게 바로 삼십팔 장부터 이제 오늘 계속해서 이제 오늘부터 어 이제 그 제가 가능하면은 이제 앞으로 토요일에도 주일 아침에도 그냥 제가 뭐 설교를 못 하더라도 이렇게 나눔을 못 하더라도 아침 여섯 시에는 그냥 띄워드리려 그래요. 어, 음악 틀고 적어도 본문은 해드리고 이렇게. 왜냐하면은 토요일이라고, 물론 토요일 날 우리가 아침은 일곱 시부터 하죠. 그런데 여섯 시에 딱 삼십 분이라도 여러분들이 교회 오기 전에 말씀을 한 번 더 내가 붙잡고, 그리고 주일에도, 어, 주일은 뭐 큐티 안 하고 이게 아니라 매일 그렇게, 저도 한번 그렇게 지금 해보려고 그럽니다. 그렇게 해서 내년에는 이천이십사 년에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또 이월 달이 이십구 일이 되면 삼백육십육 일이잖아요. 그래서 삼백육십오 혹은 삼백육십육 매일 묵상. 정말 매일 묵상. 왜? 여기에 답이 있기 때문에, 말씀에 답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부담으로 하지 마세요. 그러나 훈련으로 하고 나에게 습관이 되고 그러면은 내 영적 능력으로. 그래서 성경 읽는 것은 말씀은 짐이 아니라 힘이다. 그 다음에 어, 무게가 아니라 날개다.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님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여기 일 절에 보시면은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서 욥에게 말씀. 하나님이 이제는 이 폭풍우라는 것은 가장 광대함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그 정답을 주시는 권능으로, 권위로, 그러면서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우리는, 우리의 생각은 무지하다는 거예요. 그걸 욥이 깊이 깨닫습니다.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자, 이제 군인이 이제 명령을 받을 때 혁대를 딱 하고 가야 되겠죠. 허리를 묶고, 그 다음에 이제는 대답할지니라. 이런 말은 뭔가 하면은 내가 질문하겠다. 이 말은 너에게 답을 줄 수 있도록, 정답을 줄 수 있도록 내가 너한테 얘기한다. 그래서 하나님의 정답, 해답을 어떻게 간절히 기다리는, actively waiting 하는, 적극적으로 기다리는. 자, 이게 바로 말씀에 대한 우리의 자세예요. 그래서 저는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정말 우리가 순례자고 우리가 영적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면은 제가 뭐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이, 이거를 한 시간 트는 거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금방 만들어요. 이렇게 그 자율 새벽기도 할, 하는 것으로 하는 거는. 그런 토요일 날도 할 수도 있고 주일 날도 할 수도 있고 당연히 월요일 날도 저도 좀 쉬어야 되잖아요. 그렇지만 틀어놓고 저도 제가 준비하는 그거보다는 그때 성도님들이 말씀을 읽으시고 그러면서 매일 말씀을 사모하며 정답과 해답을 간절히 기다리면서 나아가는 하루를 시작할 때 우리가 더 오히려 강력하게 나아간다는 거죠. 연말이 되면 휴가를 많이 갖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말씀도 놓고 기도도 놓고 예배도 놓고 다 놔버리면 영적으로 제일 혼탁해지고 영적으로 제일 약해지고 그때 더 시험 들고 그때 더 죄짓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연말이든 뭐 토요일이든 뭐 월요일이든 어떤 날이든 첫 시간을 하나님 말씀을 정답과 해답을 간절히 기다리면서 나아가는 그런 삶. 뭐 당연히 여행도 하시죠. 여행하셔도 아침 여섯 시에 우리가 줌으로 말씀 음악 틀어놓은 걸 제가 틀어드리면 그 참석하는 거 왜 못하겠어요? 그렇게 할 때 여행도 더 강력한 하나님의 그, 그 능력에 기쁨의 영적 경건의 능력의 삶을 살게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죠? 간절히 허리를 묶고 그렇게 말씀을 간절히 기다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여기 보시면 사 절에 우주 만물을 운영하시는 하나님. 근데 참 재밌습니다. 사 절부터 십일 절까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 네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하라. 누가 그것의 도량법을 정하였는지, 누가 그 줄을 그것의 위에 띄었는지 네가 아느냐? 그것의 주추는 무엇 위에 세웠으며 그 모퉁이 돌을 누가 놓았느냐? 그때 새벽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를 질렀느니라. 바다가 그 모태에서 터져나올 때 문으로 그것을 가둔 자가 누구냐? 그때 내가 구름으로 그 옷을 만들고 흑암으로 그 강보를 만들고 한계를 정하여 문빗장을 가르고 이르기를 네가 여기까지 오고 더 넘어가지 못하리니 네 높은 파도가 여기서 그칠지니라 하였느니라. 뭐 이거 이해 못할 거 없죠. 자연 우주 만물을 질서 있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흑암으로 강보를 만들어서 구름으로 딱 이렇게 싸고, 만약에 구름이 다 실은 수증기로 돼 있고 이제 수분으로 돼 있잖아요. 그게 그냥 그냥 떨어지면은요, 이게 그 홍수가 엄청나게 나는 겁니다. 그런데 강보를 만들어서 보자기를 만들어서 하나님께서 어느 정도까지는 딱 이렇게 붙잡고 계시다가 어떤 자에게 물을 주고 그렇게 하시는 거죠. 어떤 자에게는 그것이 구름이 돼서 서늘하게도 하시고, 그리고 한계를 해서 파도하고 육지하고 다 이렇게 구분을 하게 하세요. 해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이 지구하고 달이 일정한 간격으로 있기 때문에 해일이 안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달은요, 일정하게 그 달도 자전을 하잖아요. 근데 달이 자전을 하는데 달이 울퉁불퉁하답니다. 근데 지구를 향해 자전하는 것은 울퉁불퉁하지 않고 그 똑같은 면으로 된 곳이 지구를 향해서 돌면서 그렇게 자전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전을 하는 거죠. 만약에 자전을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버리면은 달의 울퉁불퉁한 것 때문에 일 미터가 멀어졌다가 일 미터가 가까워졌다가 그러면은 그 길이 때문에 하루에도 해일이 몇 번씩이나 그냥 해일이 일어났다가 또 바닷물이 바다로 쓱 갔다가 이러면은 이 조수간만의 차이가 엄청나 버리면은 이 그 바닷가에 있는 사람들은 제대로 살 수가 없다는 거죠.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우주 만물의 질서를 운영하신 하나님. 그래서 어 우리가 막 자연 보호를 해야 되지만 자연 보호 안 하면 멸망한다. 그거는 하나님의 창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아닙니다. 자연이 몸살을 앓습니다. 그건 우리가 책임을 져야 돼요.
그래서 뭐 정말 탄소도 제로로 만들어야 되고, 또 우리들은 자연 보호도 해야 되고, 너무, 너무 나무를 많이 베서도 안 되고 그래야 되겠죠. 그렇지만 이, 이렇게 안 하면은 멸망한다. 그거는 그 이상의 하나님의 멸망의 어떤 과정이 있죠. 범죄했을 때, 죄를 지었을 때 멸망하는 것이지 자연 때문은 아니다. 이걸 우리가 좀 구분을 해야 됩니다. 자, 우주 만물의 질서를 운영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어떤 질서까지 운영하시죠? 십이 절 보시면은 내가 너의 날에 아침에게 명령하였나 새벽에게 그 자리를 일러주었나니. 자, 아침 새벽은 밝음이죠. 새벽은 어둠이 끝나는 지점이고 아침이 시작하는 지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침과 새벽의 자리를 딱 잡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죠? 하나님은 아무리 어두움이 있어도 새벽에게 아침을 주시도록 그렇게 인도하시는 하나님. 이건 뭐죠? 어두움은 죄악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영적 질서, 이건 뭐죠? 모든 문제를 실은 죄라고 우리는 깨닫죠. 죄의 근원적 해결이신 하나님. 이것 또한 뭐 엘리바스, 빌닷, 소발, 엘리후가 하겠습니까? 욥이 하겠습니까? 아무도 못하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만이 새벽에게 그 자리를 일러주시는 하나님. 자, 십삼 절 보시면 그것으로 땅끝을 붙잡고 악한 자들을 그 땅에서 떨쳐버리니. 자, 어두움을 하나님께서 하신 거는 악한 자들을, 악한 자들에게 그 벌을 주신 하나님. 땅이 변하여 진흙에 인친 것 같이 되고 그들은 옷같이 나타나되. 자, 이거는 진흙, 진흙에 도장을 찍는, 그 도장, 진흙이 이제 부들부들하니까 도장을 찍으면 이제 이렇게 선명하게, 아, 이거는 하나님께서 이제 구원하셨다. 그들은 옷같이 나타나되. 자, 그래서 하나님은 죄악, 죄인들을 이제는 구원하신 하나님. 악인에게는 그 빛이 차단되고 그들의 높이 든 팔이 꺾이는. 그러나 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그런 한, 성령 해방죄죠. 그런 자들은 빛이 차단된다. 높이 든 팔이 꺾이는. 이건 뭘 얘기하죠? 영벌, 지옥의 형벌 얘기합니다. 네가 바다의 샘에 들어갔었느냐? 깊은 물 밑으로 걸어다녀. 가장 깊은 바다는 우리가 모르듯이 사망의 문이 네게 나타나느냐? 사망의 그늘질 문을 네가 보는. 이건 이제 지옥 형벌, 그 영원한 영, 영벌의 세계, 그 사망의 그늘진 문 그 안으로 우리가 못 들어가 봤잖아요. 저는 이게 참 중요한 표현이라고 생각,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이 이 죄의 해결을 해주시잖아요. 땅이 변하여 진흙에 인친같이 그들이 옷같이 나. 왜냐하면 하나님이 빛으로 인도하신다. 그 하나님을 반대하고 거역하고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은 뭐죠? 사망의 그늘진 문 속으로 들어가. 우리는 자꾸 천국만 생각하는데 지옥에 우리가 모르는 엄청난 그, 그 멸망에, 그 어두움에, 지옥의 고통이 있다는 거예요. 이거를 하나님 지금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땅의 너비를 네가 측량할 수 있냐. 그래서 이 빛의 세계, 어두움의 세계, 하나님의 나라의 세계, 사망의 그늘진 큰, 큰 깊은 세계, 땅의 너비를 네가 측량할 수 있냐. 네가 그 모든 것을 다 알거든 말하지. 말 못한다는 거예요. 엘리후도 말 못하고 엘리바스, 빌닷, 소발도 말 못하고 욥도 말 못한다는 거예요. 누구만? 하나님 한 분만 하신다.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지옥의 깊은 속에 대해서도 지금 이렇게 힌트를 주시면서 말씀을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들은 정답, 해답과 우주 만물의 질서와 자연에 대한 이치와 뿐만 아니라 죄에 대한 그 진정한 그 무서움 뿐만 아니라 죄 해결의 근원적인 길, 이 길을 깨닫게 됩니다. 그게 바로 이제 삼십팔 장부터 사십일 장까지 쭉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뭐 내일도 토요일에도 아침 여섯 시에 그냥 줌을 열라 그래요. 그러니까 한 번만 들어오셔도 좋아요. 제가 왜 이걸 하는 건 딱 두 가지입니다. 하루에 첫 시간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말씀 붙잡고 시작하자. 두 번째, 이거를 매일 하자. 그리고 매일 아침 첫 시간 훈련하듯이 하자. 왜냐하면은 물론 이제 여섯 시에 못 일어나는 분도 있고 그렇겠죠. 그렇지만 어, 유튜브로도 제가 할 수도 있고, 그러나 여섯 시에 한번 맞춰보시고 그렇게 해서 하루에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릴 때 근원적인 해결, 참된 삶의 응답을 받는 그 삶을 매일 하자는 거죠. 어렵지 않습니다. 짐이 아니라 힘이고, 그리고 무게가 아니라 날개입니다. 그 능력의 말씀 생활로 우리가 삼십팔 장을 계속해서 보시고 욥기 사십이 장까지 나아가시고 오늘 저녁에 보는데, 어, 특별히 우리 기도해 주실 때 여기 이제 청소년 낙인이 이제 오늘 내일 저녁에 있고 오늘 저녁에 우리 청, 청년들 이제 집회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월요일에는 우리 미시간 연합기도회가 있습니다. 저희 교회에서 이제 연합기도회 할 때 정말 이 기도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이 새해를 여는 그런 기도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매일 시작함으로 매일 승리하는 우리 소망의 성도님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